오늘 또 계속해서 엘리사 이야기로 본문이 시작이 되죠. 엘리사 시대에 선지학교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굳이 오늘날로 비유를 하자면 신학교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신학교 원장이고 그 아래에 많은 신학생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선지학교가 있었는데 사람이 늘었나 봐요. 이 학교가 잘 되고 사람이 늘고 이러니까 이제 공부해야 할 장소, 자신들이 거처해야 할 장소가 좁게 되었습니다. 참 이스라엘이나 세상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가득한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선지 생도들이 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죠. 동시에 축복이 임했는데 또 위기도 임해요. 왜냐하면 여기 본문 보니까 학교가 좁잖아요. 있을 곳이 좁잖아요. 이걸 보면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축복과 위기는 같이 오는 것입니다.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너무 잘 됐어요. 사업이 너무 잘 되는데 이제 뭐가 문제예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기계를 둘 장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팔자 편한 소리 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위기고 참 기도 제목이거든요. 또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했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가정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그 동시에 위기가 오죠. 어떤 위기입니까? 생활비가 이제 배로 들어가고 열심히 이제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앞날에 대한 두려움, 두려움이 임하는 그런 위기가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축복과 또 인간의 위기가 항상 번갈아 오면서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엘리사도 그랬어요. 엘리사도 선지생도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제 거기서 모여서 공부할 곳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지, 선지생도들이 하는 말이 우리가 나무를 베어서 우리가 거처할 곳을 짓겠습니다. 이게 이 절이죠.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보통 원재료를 가지고 그렇게 짓지는 않는데 지금 얼마나 급했던지 원재료를 가지고 집을 짓겠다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만큼 급했다는 거예요. 우리 원로 목사님께 말씀을 들어보면 원로 목사님 처음 교회 지을 때 재료를 조금 사놨다가 또 그거 가지고 또 인부를 고용해서 벽돌을 조금 쌓고 또 이렇게 조금 샀다가 쌓고 이랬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이런 상황이죠. 너무 급하니까 선지생도들이 자기가 원재료를 구해가지고 나무를 베어서 집을 짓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참 어떻게 보면 좀 멍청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나아만이 그렇게 많은 재물 준다고 했을 때는 거절해놓고 <laughs> 그렇죠. 나아만이 주는 재물 받았으면 이 고생 안 해도 돼요. 나아만이 주는 거 반만 받았어도 이 고생 안 해도 됩니다. 좋은 건물 빌딩 사가지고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랬을까? 어떻게 보면 참 멍청하다 이랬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엘리사의 계획이 있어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 복되다. 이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구했는데 십 년치를 다 주셨다. 하나님 주신 게 아닐 확률이 많아요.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떤 한 사람이 수십억 헌금해가지고 야, 올해 헌금, 내년 헌금까지 다 채워주셨다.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순간순간 하, 모자란 것 같은데 조금 더 채워주고, 모자란데 채워주고, 이래야 하나님을 의지하지. 돈이 많으면요, 교회도 사고가 납니다. 엘리사의 어떤 목회 정책이었던 것 같아요. 경영 정책. 순간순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 가지고 살아간다. 그러니까 이게 참 필요 없는 고생 같은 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 돈으로 할 수 있는 거, 돈으로 못하니까 이제 몸으로 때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이제 이 집 지으러 가는데 선지생도들이 엘리사 선생님 같이 갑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사가 좋다, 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사 왜 같이 가자고 했을까요? 이것은 엘리사에게 같이 가자고 한 것이 아니라 엘리사의 하나님과 함께 하자는 뜻입니다. 엘리사 뒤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이 집을 짓는 가운데 건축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고 엘리사가 이것을 알아들었던 것 같아요. 가자, 기쁘게 같이 갑니다. 그리고 나무를 베죠. 사 절 오 절 보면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오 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나무를 베고 있는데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 거예요. 우리 같으면 아니, 쇠도끼 하나에 뭐 그렇게 이렇게 고함을 지르나 하겠지만 이 당시에는요, 청동기가 끝나고 초기 철기가 막 시작 지나가는 시기였어요. 철제 무기가 없었습니다. 철로 된 무기가. 그러니까 오늘날 이 쇠도끼를 오늘날로 치면 뭐라와 비슷하냐면 포크레인 같은 거예요. 포크레인. 그 포크레인 빌려와가지고 부서뜨린 거예요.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건물을 짓는데, 자기들이 원재료를 가지고 건물을 짓는데 빌려온 쇠도끼, 포크레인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고함을 지르는 거죠. 이건 빌려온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기에 이제 엘리사가 나타납니다. 떨어진 곳이 어디냐? 그 연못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나뭇가지 하나를 띄워요. 띄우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어떤 일입니까? 쇠도끼가 풍선처럼 물 위로 떠오르는 거예요. 쇠도끼가 떠오르면서 그것을 다시 짚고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 이 사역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무엇을 알 수 있죠? 하나님 자기 백성의 곤궁한 것에 관심이 있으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자기 백성의 곤궁에 빠지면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이 하나님 좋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참 나에게 문제가 되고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되나? 하나님 그것까지 돌보신다니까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기도하십시오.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 자리에서 기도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하나님 입장에서 쇠도끼가 물에 빠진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개입할 일도 아니에요. 자기들한테 위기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위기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개입하시잖아요. 자기 백성이 그 앞에서 놀라고 당황하고 참 상처받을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죠. 자기들은 굉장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뒤에 하나님은 더 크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위기가 올 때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공식처럼 외우고 있으세요. 위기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플레이그라운드다. 내 삶에 위기가 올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간이다. 이것을 공식처럼 외우고 있으십시오. 그래야 원망하지 않아요. 위기가 와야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죠. 우리 슈퍼맨 영화 보면 클라크 켄트라고 하는 주인공이요. 평소에는 신문기자예요. 신문기자. 그런데 불이 나거나 뭐 아이가 매달려 있거나 그러면 신문기자에서 갑자기 누구로 바뀌어요? 슈퍼맨으로 바뀝니다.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평소에는 우리를 멀리서 바라보시는 것 같고 우리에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고 평범하게 계시는 것 같지만 위기가 올 때 그때 하나님께서 드러나시고 등장하시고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정말 저는 바랍니다. 우리의 문제가 오늘 떠오른 쇠도끼처럼 소망으로 떠오르기를 기도해요. 우리의 절망이 하나님 앞에 소망으로 떠오르기를 정말 바랍니다. 우리의 막힘이 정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그곳에서 다시 회복되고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정말 바랍니다. 오늘 우리 엘리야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의 어려움, 막힘, 절망들이 소망으로 떠오르는 그런 귀한 믿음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마무리를 할까요? 팔 절부터 십사 절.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수시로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항상 전쟁 가운데 있었어요. 아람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항상 이제 공격을 하고 뭐 싸우는데, 근데 이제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아람 왕이 극비리에 전략적 요충지를 딱 지정해 놓고 거기를 점령하려고 정광석화처럼 허점을 찌르는 거예요. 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갈 때마다 누가 있느냐? 이스라엘 왕이 있는 것입니다. 여긴 없겠지? 이러고 밤에 군사들을 이끌고 확 가서 정광석화처럼 이 요, 요, 요충지를 탁 치면 이미 거기에 방어가 끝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 왕 입장에서는 불안하죠. 우리 안에 스파이가 있구나. 우리 안에 첩자가 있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 이렇게 얘기하죠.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첩자가 있다. 그러니까 십이 절 아람 신하들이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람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중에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아람 왕이 침실에서 혼자 이야기한 것까지도 다 도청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람 왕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이 아람 왕의 생각에 도대체 엘리사가 누군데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럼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그만둬야 되는데 아람 왕이 어떻게 하냐면 내가 그놈 잡아야 되겠다. 그놈 없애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어디 사는지 알아봐라 하니까 도단에 살거든요. 도단이라고 하는 성에 사니까 빽빽하게 군사들을 이끌고 도단성을 세 겹, 네 겹을 싼 거예요. 포위해서 죽이려고. 그래서 오늘 내용 여기까지 나오는 것입니다. 막 죽이는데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엘리사의 명성이 이제 어디까지 가 있어요? 아람에게까지 가 있는 거예요. 엘리사가 이제 전국, 전 세계적 명성을 가지게 된 거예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사람 보통이 아닙니다. 이 사람 왕이 침실에서 한 말까지도 다 압니다. 근데 엘리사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엘리사 능력이 뛰어나가지고 그 당시에 도청장치 있어가지고 알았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면 엘리야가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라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국방력 전체보다 엘리야 한 사람의 영성이 더 크다. 이것을 고백한 것 아닙니까? 그 권위가 이제는 엘리야에서 누구로 이양됐다는 거예요? 엘리사에게로 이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국방력이 된 거예요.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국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나라, 이걸 어떤 나라를 보호하시고 어떤 나라가 흥왕할까요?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 여기 계속 엘리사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현이 등장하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나라와 가정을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무역이 활성화되고 내수가 활발하게 되고 이러면 국가가 발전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뒤에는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구역장 심방기간이죠. 심방을 하면 참 신기한 것들이, 기도하는 것들이 다 응답돼요. 심방을 해보면 그 전에 본인이 이 기도했다는 것조차 모르는데 그거 어떻게 됐어요 하면 다 응답이 됐어요. 응답이 되고 같이 감사하고 끝나는 심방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지키실 때 누구를 보고 지키실까요? 기도하는 나를 보고 지키신다니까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이끄실 때 누구를 보고 인도하실까요? 기도하는 나를 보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 지키는 자, 우리나라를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에요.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가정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력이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믿음의 귀한 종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사소한 기도도 없고 우연한 사건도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